하나님 말씀 에스겔 3장 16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53면에 있는 에스겔 3장 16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붙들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그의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아멘. 오늘부터 에스겔서를 살펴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본토 고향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전했다면, 에스겔은 바벨론에 붙잡혀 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한 사람입니다. 에스겔의 본래 신분은 제사장입니다. 1장 말씀에서 이미 드러나 있죠. 그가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1장 3절에서 본인이 제사장 출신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신분이 이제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신분이 바뀌기 때문에 그 신분에 걸맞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존재로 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제일 먼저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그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먹이는 겁니다. 말씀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귀에 듣기 불편하고 마음에 사모하기 불편해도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하시는 거죠. 말씀을 자꾸 받아 먹습니다. 받아 먹으면 먹을수록 에스겔의 입에서 이런 표현이 나타납니다. 왜 이렇게 맛있지? 왜 이렇게 달콤하지? 그래서 자꾸 주는 대로 그 말씀을 열심히 받아 먹습니다. 자꾸 자꾸 받아 먹고 있는 와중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제 네가 그 받아 먹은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야 한다. 여기까지면 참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이 좋은 말씀을 나에게 허락하셨고 이 좋은 것을 나 혼자 누리는 게 아니라 함께 나누게 하시려고 내게 그 귀한 선지자의 사명을 주셨으니 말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전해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평가를 하십니다. 그들이 듣든지 듣지 않든지 너는 말씀을 전해야 한다. 여기서부터 좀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거죠. 그들이 듣든지 듣지 않든지 안 들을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부연 설명이 나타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역하기가 그지없기 때문에 내 말을 절대로 듣지 않는 존재다. 2장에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2장 5절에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하나님이 존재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깨닫지 못할지라도 적어도 네가 내 말에 순종해서 말씀을 전하면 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살아있구나, 이 정도는 깨닫게 될 거라는 겁니다. 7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이런 말을 들으면 이 에스겔의 입장이 어떨까요? 굉장히 긴장됩니다. 말을 잘 들어줘도 이 사람에게 말을 전한다는 것이 힘든데 말을 안 듣는 사람이 있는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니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 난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또 에스겔에게 위로의 말씀도 주십니다. 네가 가는 그곳은 외국인이 사는 동네가 아니다. 네가 하는 말 그들이 다 알아들을 수 있다. 서로 말이 통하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그러니 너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나의 말을 전하라. 앞에 말씀은 위로가 되는데 뒤로 갈수록 위로가 전혀 되질 않습니다. 오히려 외국인의 틈바구니에 끼어서 그들이 못 알아들어도 듣는 시늉이라도 하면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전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태도 자체가 불량해서 들을 생각조차 안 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간다 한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게 무슨 일입니까?
반문하고 싶을 지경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에스겔 3장 16절부터 21절 그 말씀 위에 성경책의 소제목으로 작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파수꾼 에스겔. 에스겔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사명은요, 파수꾼입니다. 파수꾼, 위험을 알리는 존재입니다. 가장 높은 망대 위에 올라가서 가장 멀리서 사나운 짐승이 우리 마을로 침탈하지 않는지, 적의 군대가 우리 마을을 공격하러 오지 않는지 항상 감시하는 존재입니다. 뭔가 징후가 포착되면 최선을 다해서 가장 빨리 백성들에게 알려야 되는 존재죠. 그들이 그 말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일단은 말을 듣게 말을 전하고, 그들이 순종해서 그 파수꾼의 말을 귀담아 듣고 대피할 준비를 하고 대비할 준비를 하면 살아남을 수가 있는 것이고, 그들이 그 파수꾼의 말을 하찮게 여겨서 안 듣고 코웃음 치고 지나가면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너는 전해라. 전하는 것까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너에게 주어진 일이다. 너는 그것까지만 하면 된다. 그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돌이켜서 회개를 할 것인지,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죄악의 길을 갈 것인지는 내가 알아서 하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 주시는 거죠. 그래도 부담스럽습니다. 너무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제사장으로 평생을 살아갔던 그가 예언자로서 선지자로서 말씀을 전하는 자의 입장이 되니 너무 부담스럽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돌이키는 것을 바라는 것이 에스겔도 원하는 바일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꾸 듣든지 안 듣든지 너는 전해라 이렇게 말을 하시니 얼마나 그 마음에 부담이 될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역한 백성들입니다. 그 죄 때문에 바벨론의 종으로 잡혀왔고 계속해서 잡혀가는 중이고 또 잡혀올 겁니다. 본토 이스라엘 땅에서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씀을 아무리 열심히 전해도 그 말씀 듣는 사람 없습니다. 코웃음 칩니다. 하찮게 여기고 오히려 예레미야를 감옥에 가두기까지 하는 지경이죠. 그런 패역한 상황에서 너는 적어도 나에게 순종의 모습을 보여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나아가라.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고 어떠한 길을 예비하시는지 내가 너를 통해서 보이겠다. 그러니 너는 듣든지 안 듣든지 용기를 가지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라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과거에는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나아가게 명령을 주셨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똑같은 말씀을 허락하십니다. 날마다 말씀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계속해서 달콤한 이 말씀, 생명수와 같은 이 말씀, 먹으면 먹을수록 양약이 되고 내 뼈와 살이 되는 이 은혜의 말씀을 계속 먹게 하십니다. 그리고는요, 그 먹은 말씀을 가지고 살을 뒤룩뒤룩 찌워서 가축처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말씀을 선포해야 될 때가 왔다. 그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너는 나가서 말씀을 전해라. 입으로도 전하고 삶으로도 전하고 기회가 될 때마다 전해라. 나머지 일은 내가 알아서 할 것이다. 그리고 네가 가장 먼저 나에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줘라. 그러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줄 것이다. 파수꾼의 사명만 감당하면 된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신 목적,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함이죠. 그리고 그 구원의 가장 첫 출발에 위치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길만큼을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에게, 자녀에게 부르시고 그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파수꾼의 사명을 지닌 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기도하고 또 하루의 세상에서의 시간을 보낼 때 기회가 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입술로 전하는 겁니다. 삶을 통해서 드러내 보여주는 겁니다. 그들이 보든지 안 보든지 듣든지 듣지 않든지 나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여 나갑니다. 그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행하십니다. 그 말을 듣고 돌아오는 자에게, 그 삶을 보고 돌아오는 자에게 구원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하시고, 그 말을 듣고 그 삶을 보고도 돌이키지 않는 자에게는 그 삶대로 살아가게끔 내버려 두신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 책임을 내가 감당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힘들어지고 내가 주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을 뿐이지, 온전한 순종으로 화답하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특별히 허락하신 사명입니다. 이 순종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여서 주님께 인정받고 주님께 기쁨이 되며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 지켜나가는 성도 되시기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